후 현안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오늘 오후 제이 차 규제개혁 장관회의를 열어 각 부처의 장관, 경제인, 소상공인, 농업인 등을 초청하여 규제개혁 방안에 대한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이번에도 일 차 때처럼 유례없이 방송사의 생중계가 동원됐습니다. 지금 정부 여당이 추진 중인 규제개혁을 통한 경제 활성화 방안이 과연 국민을 위한 선택인지 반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서비스 산업 확대, 서비스 산업의 규제 완화라는 미명 아래 선상 카지노 허가를 확대하고 학교 인근에는 관광호텔을 건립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과연 민생과 서민을 위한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또한 부동산 투기를 조장하는 분양가 상한제 폐지도 규제 완화로 포장할 것인지, 시민사회단체, 노동단체는 물론 의료 관련 단체 모두가 반대하는 의료 영리화도 규제, 규제 완화의 광풍으로 몰아갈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방송에 나와 이와 같은 규제개혁이라는 허울 좋은 미명으로 반민생, 반서민 정책을 아무 꺼리낌 없이 선전하고 포장하는 이번 정부의 뻔뻔함이 놀라울 뿐입니다. 또한 세월호 특별법은 외면하고 자신들의 무능으로 야기된 경제 문제를 과장하며 규제개혁을 위한 골든타임만을, 골든타임만을 강조하는 대통령의 발언에서는 절망마저 느끼게 됩니다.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과 재발 방지를 위한 골든타임은 대통령에게는 안중에는 있기는 한 것입니까? 세월호 유가족과 국민 앞에 눈물로 약속한 세월호 특별법 제정 약속, 철저한 진상규명의 약속은 도대체 언제쯤 실천하실 것입니까? 경제 활성화를 위한 실천의 시작, 민생을 위한 대통령의 행동의 시작은 허울 좋은 규제개혁 쇼가 아니라 세월호 특별법 제정을 위한 유가족과의 면담과 새누리당의 전향적인 협의의 자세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립니다. 지금은 대벌, 지금은 재벌 대기업을 위한 규제개혁을 논할 때가 아니라 세월호 특별법이라는 국민 안전을 위한 규제를 마련할 때입니다. 세월호 특별법과 관련해 새누리당에 설정해놓은 대통령의 규제부터 철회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방탄국회를 비난하던 새누리당이 정작 자기 당 소속 의원 체포동의안은 부결시켰습니다.
표결에 참여한 새정치연합 소속 의원들 대부분이 찬성표를 던졌던 것을 감안하면 새누리당 의원들은 대부분 체포동의안에 반대한 것입니다. 새정치연합은 당 차원의 표결에 불참할 경우 의결 정족수도 채우지 못해 혹시나 동의안이 폐기될 것을 우려해 참여했으나 역시 집권당의 자기 식구 감싸기는 끈끈했습니다. 방탄은 없다던 김무성 대표 오늘 할 말이 없다고 했습니다. 새누리당이 얘기해온 특권 내려놓기, 정당 혁신 다 어디로 갔습니까? 청와대가 늘 주장해왔던 원칙은 또 어디로 실종된 겁니까? 국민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백오십팔 석의 집권 여당의 오만이 어느 정도인지 오늘 여실히 보여준 어처구니 없는 사태입니다. 송광호 의원 체포동의안의 부결은 새누리당의 도덕성 수준을 만천하에 다시 한번 드러낸 사건으로 스스로 개혁과 원칙을 말할 어떤 자격도 없음을 자인한 것입니다. 세월호 희생자들의 억울한 죽음의 진실을 밝혀보자는 그 간절한 요구에는 형사법 체계의 원칙을 운운하며 거부해온 새누리당이기에 오늘 체포동의안 부결은 더 큰 국민적 분노를 자초할 것입니다. 새누리당 일각에서는 예상했던 대로 새정치연합 측이 새누리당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 집단적으로 반대표를 던졌다는 억지를 조직적으로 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또 카톡으로 전파하실 겁니까? 즉각 멈추지 않을 경우 그 진원지를 추격해 법적 조치를 취할 것임을 경고합니다. 네, 이상 오후 현안 브리핑 마치겠습니다.